알파치노는 천구백사십 년 뉴욕 맨해튼에서 태어난 미국의 배우입니다. 맨해튼의 이스트 할렘 동네에서 이탈리아계 미국인 부모에게서 태어난 그는 그가 두 살 때 그의 부모가 이혼한 후 그는 어머니와 브롱스의 외조부모 댁으로 이사하여 함께 살았습니다. 십 대 시절 친구들에게 소니로 알려졌고 배우라는 별명도 얻은 그는 공연예술고등학교에 진학했으나 배우가 되려는 그의 결정에 어머니가 반대하자 그는 집을 떠났습니다. 그리고 그는 연기 공부를 위해 메신저, 버스보이, 관리인, 우편국 직원 등 저임금 일을 했습니다. 그는 아홉 살 때 흡연과 음주를 시작했고 십삼 세에 가볍게 마리화나를 사용했지만 강한 마약은 하지 않았습니다. 그의 가장 친한 친구 두 명은 십구 세와 삼십 세의 약물 남용으로 사망했습니다. 사우스 브롱스에서 자란 그는 가끔 싸움을 했기에 학교에서는 문제아로 여겨졌습니다. 그는 십 대 때 뉴욕의 지하 연극계에 출연했지만 액터스 스튜디오의 입학은 거절당했습니다. 대신 그는 에이치비 스튜디오에 들어갔고 그곳에서 연기 교사인 찰리 로튼을 만났는데 찰리 로튼은 그의 멘토이자 가장 친한 친구가 되었습니다. 그 기간 동안 그는 종종 실업자이거나 노숙자였고 때로는 거리나 극장 혹은 친구 집에서 잤습니다. 천구백육십이 년 그의 어머니가 마흔삼 세의 나이로 사망했고 그 다음 해에 그의 외할아버지도 사망했습니다. 그는 에이치비 스튜디오에서 사 년을 보낸 후 액터스 스튜디오 오디션에 합격했습니다. 이십 세기 가장 위대하고 영향력 있는 배우 중 한 명으로 여겨지는 그는 평생 아카데미상, 토니상 이 회, 프라임타임 에미상 이 회를 포함하여 수많은 찬사를 받았으며 연기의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했습니다. 그는 또한 골든 글로브상 사 회, 영국 아카데미 영화상, 미국 배우 조합상 이 회를 수상했으며 이천일 년 세실 드밀상, 이천칠 년 미국 영화연구소 평생 공로상, 이천십일 년 국립예술훈장, 이천십육 년 케네디 센터 명예상을 수상했습니다. 그는 천구백구십이 년 여인의 향기에서의 역할로 아카데미 남우주연상을 수상했습니다. 그의 다른 아카데미상 후보가 된 영화는 천구백칠십이 년 대부, 천구백칠십삼 년 형사 서피코, 천구백칠십사 년 대부이, 천구백칠십오 년 뜨거운 오후, 천구백칠십구 년 용감한 변호사, 천구백구십 년 딕 트레이시, 천구백구십이 년 글렌게리, 글렌 로스, 이천십구 년 아이리시맨이었습니다. 그의 다른 주목할 만한 영화로는 천구백칠십일 년 백색 공포, 천구백칠십삼 년 허수아비, 천구백팔십 년 광란자, 천구백팔십삼 년 스카페이스, 천구백구십 년 대부 삼, 천구백구십삼 년 칼리토, 천구백구십오 년 히트, 천구백구십칠 년 도니 브레스코와 데블스 애드버킷, 천구백구십구 년 인사이더와 애니 기븐 선데이, 이천이 년 인썸니아, 이천칠 년 오션스 십삼, 이천십구 년 원스 어폰 어 타임 인 할리우드, 이천이십일 년 하우스 오브 구찌가 있습니다.
텔레비전에서 그는 에이치비오 위 여러 작품에 출연했는데 여기에는 이천삼 년 엔젤스 인 아메리카와 이천십 년 유돈 노우 잭이 포함되며 각 작품에서 에미상 미니시리즈 또는 영화 부문에서 최우수 남우주연상을 수상했습니다. 그는 천구백구십육 년 다큐멘터리 뉴욕 광시곡으로 감독에 데뷔를 했고 이천 년 차이니스 커피, 이천십일 년 와일드 살로메, 이천십삼 년 살로메에서 감독과 주연을 맡았습니다. 그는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뉴욕 액터스 스튜디오의 공동사장을 맡아왔습니다. 평생 결혼한 적이 없는 그는 네 명의 자녀를 두고 있습니다.